나의 마음 다해 찬양 가운데
와, 진짜 좋다. 그냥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네. 이게 예배지. 이게 찬양이지. 영상으로 보는 건데도 막 가슴이 뛰고 흥분되잖아. 야, 드럼 봐. 오, 기타 진짜 잘 쳐. 아니, 노래하는 자매님들은 왜 이렇게 예뻐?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진짜 너무 좋겠다. 이게 찬양이지. 찬양은 이렇게 해야 돼. 그렇지. 이 정도는 쳐줘야지. 아, 내 기타는 너무 싸구려야. 오래됐고. 아니, 앞에서 찬양인도 하는데 요 정도는 쳐줘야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냥 한번 싹 치기만 해도 다 은혜 받고. 아이, 이거 기타 하나 살까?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문기홍 전도사입니다. 오늘 청소년부, 청년부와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영광입니다. 금메달, 빌보드 일 위, 많은 연봉, 사람들에게 받는 박수. 예수님도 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무리가 따랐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이전에 호산나 찬송을 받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옷을 깔고 예수님을 높이며 호산나 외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께서는 호산나 칭송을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이 영광이 아니라 그 후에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말씀하십니다. 네, 박수받고 명예를 누리는 것은 예수님께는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영광입니다. 예수님이 얻으실 영광은 사람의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이어서 이십사 절부터 말씀하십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된다. 예수님을 따르고 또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낮아지고 썩어지고 섬기는 것이 영광입니다. 왜냐하면 풍성한 열매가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낮아진 것 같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이것이 영광입니다. 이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만으로도 영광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환호와 찬양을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지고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궁극적인 영광입니다. 호산나가 영광이 아닙니다. 십자가가 영광입니다. 많은 열매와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호산나 찬양했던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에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모두 도망쳤습니다. 우리들은 사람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 중에 무엇을 사랑합니까? 사람의 영광은 나를 자랑합니다. 나를 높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은 내가 낮아지며 죽고 섬김으로 하나님을 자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높이게 됩니다. 내 재능으로 일하면 내가 박수받지만 섬김으로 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호산나 칭송받던 그 예수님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청소년부, 청년부 되기를 소원합니다.